메가터치 삼 분봉 차트 보시겠습니다. 단순이평 세팅으로 먼저 보여드리겠는데 시청자분들은 단타매매 대상으로 긍정, 부정 중 어떤 매매 판단하실 것인지 실시간 가상매매 마인드로 봐주시길 바랍니다. 사월 삼십일 십이 시 사십팔 분 이 자리를 현재라 가정하고 차트 스캔 통한 분석을 저와 같이 해보면 장 시작 약 칠 퍼센트 갭 상승 시작하여 약 삼 퍼센트 흘러내렸지만 즉각 양봉으로 회복하며 매 삼 분봉 기준 수십억 이상의 거래대금 동반하며 고가 기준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으로 매우 강력하면서도 뚜렷한 상승 파동 보여주었습니다. 때문에 이런 종목의 특성상 주가 조정 들어오더라도 장 끝날 때까지 하락 흐름만 이어가기보다는 강력한 지지 반등, 즉 눌림목 딛고 재상승 가능성 높기에 손절 잡고 충분히 매수해볼 만한 단타매매 대상 종목으로 삼을 수 있겠습니다. 디테일한 매수 타점 잡기 위해 각 이평선 집중해보면 주가 조정 들어오며 이십일선 이탈, 이어서 육십일선 이탈했지만 가장 아래 백이십 일 이평까지는 주가 하락 없이 버텨내고 횡보하면서 이십일선 오르내리는 모습, 육십일선의 경우 한 차례 아래에서 노크했지만 돌파는 실패, 그리고 두 번째 시도에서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동시다발 돌파하는 모습입니다. 기존 파동의 상승 모습, 거래대금 좋았고 이동평균선과 캔들의 디테일한 분석 통해 매수냐 보류냐 기로에서 이 정도 선행 조건에 이 정도 타점이라면 크게 부정적으로 판단할 것 없이 꽤 훌륭한 흐름으로 판단하고 즉각 매수하기에도 무리는 없을 것입니다. 하지만 이어지는 결과 보시면 곧 상승 탄력 꺾이며 장 시작 갭자리까지 흘러내리며 장 마감하는 모습입니다. 그렇다면 기존 단순 이평선에서 최종 매수 타점으로 가정한 자리는 VWAP 차트 세팅으로 볼 때 바로 이 자리가 되겠는데, 차트 세팅이 바뀐 것으로 분명 기존에는 장기 이평선 깨뜨리지 않고 횡보 그리고 각 이평 수렴 후 모든 이평을 상향 돌파하면서 가장 이상적인 차트 패턴 중 충분히 긍정적으로 볼만한 매수 타점으로 손색이 없었지만 브이와프로 변경해보니 완전 역배열의 깊은 뻘구덩이 속을 헤집으며 이제야 간신히 단기 상승 통해 최상단의 육십 일, 백이십 일 VWAP 라인을 아래에서 위로 노크하며 완전 역배열상 캔들 바로 위를 중장기 이평이 내려 누르는, 즉 일반적으로 가장 부정적인 자리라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. 만약 이러한 모습이 기존에 보시던 이평선 또 캔들 모습이라고 일단 가정해 보시면 그 누구라도 이러한 패턴과 이러한 타점에서는 매수 버튼 클릭하실 분은 없으리라고 판단합니다.